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네, 사주 풀이하면서 사주의 이론적인 배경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이죠. 네, 이제 신소미님께서 댓글을 주셨던 그 사주 내용이고요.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남자의 사주예요. 그런데 압구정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 이제 철학관을 가서 사주를 봤는데 그 선생님께서 재밌는 사주네. 중년에 재산 탕진하고 거지 될 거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고, 또 신점도 보러 갔는데 하이 단명할 사주네, 이런 얘기를 들으셨대요. 그러면 결혼을 앞둔 여자 입장에서 어때요? 마음이 싱숭생숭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소미님의 이 사연을 듣고 무시할 수가 없었죠. 예. 사주풀이를 천천히 해보면서 사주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사주는 일간을 중심으로 보죠. 일간을 중심으로. 근데 이 사주는 일간을 중심으로 봤을 때 비견, 겁재, 토가 되게 많은 강한 사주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 드렸어요? 예. 뭉탱이로 뭉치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사주 전체를 봐봐요, 여러분. 합충형이 없죠. 예, 합충형이 없다. 청한 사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청하다. 무슨 얘기냐면요. 합이나 충이나 형이 있으면 각각 고유의 에너지를 쓰기가 어려워요. 예, 변질되거나 막 에너지가 약해지거나 하니까. 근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각각 고유의 에너지들을 쓸 수 있다. 뭐 이런 장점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예, 물론 축인 암합도 있고 뭐 축진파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뭐 암합이나 혹은 뭐 파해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묶어버려, 그냥 묶어버려. 묶어버려. 제가 말씀드렸죠. 묶어버려. 예. 자, 어때요, 여러분? 사주가 굉장히 단촐해졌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놓으면요, 사주 구조 보기가 되게 편한 상태가 돼요. 뭐 합충형이 없잖아요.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이 에너지들. 그러면 일간 기준에서 비견, 비견, 겁재, 겁재, 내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자, 이게 공교롭네요. 맨 처음에 이제 제 아내 사주로 이 컨텐츠를 시작할 때는 수기운의 태과, 예. 저번에는 그 화기운의 태과, 비겁이, 이번엔 토의 태과네요. 자, 보면은 그대로 이제 오행도로 옮겨보자는 거예요. 예. 옮기면 비겁 토가 되게 강하죠, 되게. 예. 자, 얘는 어때요, 여러분? 얘 을목 편관 어때요? 이게 고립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고립. 편관이 편관의 역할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 얘 입장에서 볼게요. 극하죠. 목극토, 목극토, 목극토. 얘는 계속 극만 하잖아요. 극은 뭐예요? 에너지 소모가 크다고요. 얘 에너지 소모 클 거 아니에요. 아주 사방팔방에 내가 극해야 되는 토의 에너지들이 많으니까요. 목극토로서. 굉장히 힘들어요. 얘가 을목이 되잖아요. 편관. 그죠? 힘들다. 극을 하더라도 굉장히 미비해요. 여기서 이 큰 에너지로 대항할 수 있죠. 이런 경우에 여러분 편관을 내가 내 에너지를 잘 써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편관을 논할 때요. 편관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에너지를 내가 받아내는 거예요. 음의 영역에 해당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십성으로 봤을 때. 그런데 내 에너지가 강하면 얘를요, 들어오려면 들어와. 그러니까 편관의 기질을 내가 그냥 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약하면 편관에게 아이고 날 극해서 너무 힘들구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는 편관이지만 살로서 작용하기는 어렵다. 네, 알았어. 내가 그냥 쓸게 쓸게. 너 고립돼 있잖아. 구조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또 인성, 여기가 이렇게 되죠. 목생화, 화생토 하는 거죠. 물론 여기와의 관계는 극의 관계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인성까지도 내 쪽으로 끌어올 수 있는 에너지예요. 여기서 인목도 생을 해주죠. 인목이. 을목과 인목은 달라요. 을목은 고립돼 있고 인목은 정관이 인성을 생해서 이 병화가 나를 생해주는 요 구조로 갈 수 있다. 예. 그리고 없어요, 없어요. 요런 사주가 되죠. 여기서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게 왜 잘랐어요, 여러분? 인성과 비겁은 내 에너지예요. 나를 생해주고 나 자체 에너지. 그래서 여기를 인풋의 영역이라고 했고요. 식재관을 아웃풋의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예. 인풋이 그래도 강한 사주예요. 극신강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일지월지를 득했고 세력도 득했다. 그래서 득령했어, 득지했어, 득세했어가 다 들어가는 사주죠. 그렇다면 극신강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극신강 사주다라는 건 이쪽 파란색 이 사선에서 이쪽에 해당되는 게 진짜 강한 거거든요. 그러면 식재관에 대한 운용을 굉장히 잘해야 될 거예요. 가장 첫 번째라고 한다면은 비겁, 토, 이것을 잘 써야 돼요. 비겁을 잘 써야 된다고. 내 에너지를 마음껏 충분히 써야 된다고요. 두 번째는 이 아웃풋 영역에 있는 식재관을 노력해야 돼요. 여기가 크다는 건요, 큰 그릇에 물이 찰랑찰랑 넘치는 상태예요. 물이 찰랑찰랑 넘친다는 걸 우리 에너지로 본다면 이 에너지 써야 되죠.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찰랑찰랑 넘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면 썩죠. 그래서 에너지를 충분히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편관이 무섭지도 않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 당연히 얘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겠죠. 네. 정관이라는 거. 근데 요 정도면요, 관을 잘 쓰기가 어려워요. 예. 내가 너무 강하잖아요. 얘 정관 입장에서는 극하죠. 생하죠. 이건 뭐예요? 나는 너한테 극하느라고 에너지 쓰고 나는 병화를 생하느라고 에너지 써. 얘도 에너지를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관성이 어떤 뭐 잘 되어 있어 이렇게 보긴 좀 어렵다. 다만 이런 건 있어요, 여러분. 비겁이 이렇게 강한데 관성과 인성이 여기에 있죠. 심지어 정정이죠. 정정이. 예, 정인, 정관이 유기적으로 생으로서 일간까지 들어올 수 있다는 건요. 비겁의 부정적인 특징을 일부 해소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자, 이런 걸로 보시면 돼요. 신강해요. 신강한 사주, 신강해요. 비겁으로만 신강하면 어때요, 여러분? 비겁으로만. 비겁으로만 신강하다는 거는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의지껏. 내가 해봐야 알지? 이런 거라면 이렇게 관성, 인성 통해서 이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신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남의 말도 좀 들을 수 있고 그래도 책 한 번 더 들여다보면서 내 추진력에 좀 더 안정적인 부분을 보태줄 수 있는 부분이 돼요. 예, 그래서 막 그런 말씀을 좀 왕왕 드리거든요. 비겁으로만 강한 것보단 인성 비겁으로 강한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 두 가지로 가는 게 더 안정적이다. 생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함을 채워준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간접 경험. 예, 비겁은 직접 경험. 이거는 얘만 있으면 직접 경험이에요. 똥인지 된장에 찍어 먹어봐야 되는 거. 근데 간접 경험도 같이 있다는 건 남의 말 듣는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극신강한데 관성과 인성이 그래도 여기 있는 건 그나마 좀 낫다. 예, 물론 뭐 식재가 있는 것이 좀 더 드라마틱하게 어떤 균형을 맞추는 데는 좋을 수 있겠죠. 여기서 요 편관 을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얘는 제가 직접 쓸 수 있는 에너지다라고 했잖아요. 막 살로서 작용하진 않는다. 예. 그래서 좀 불안정성 이런 걸 좀 의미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어쨌든 비겁 이 자체로 어떻게 할 거냐예요. 예. 식재가 없다. 이런 부분과. 그리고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지지토가 있죠. 지지토, 지지토, 지지토.
지지토는 뭘 해요? 개고의 가능성이 있고요. 입묘의 가능성도 있어요. 입묘의 가능성이라는 것은 12운성상 묘지에 있을 때 입묘가 될 수 있다예요. 다 되진 않아요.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 우선은 입묘, 묘지 이거부터 좀 보면요, 여러분. 일간이 입묘한다. 일간은 입묘하진 않아요. 예. 그러나 입묘가 된다면 어떤 활동성이 떨어지고 진취성이 떨어지고 좀 더 소극적으로 되고 관계에 있어서 불리하다, 이런 말씀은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입묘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기토가 묘지에 있을 때 받쳐주고 있는 지지에 손상이 있으면, 손상이라는 거 뭐예요? 묘는요, 묘지는 반드시 지지에 토가 있어야 묘지가 돼요. 관대도 마찬가지예요. 관대도 반드시 지지에 토가 있어야 관대가 되거든요. 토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토일 때만. 그러면 축토가 손상이 되면 기토가 입묘한다. 이렇게 이 관점에서 보면요. 뭐예요? 토는 축토가 손상이 되려면 술토 오면 축술미에 축술반형, 미토 오면 축미충으로서 가능하죠. 얘네들이 올 때 입묘가 된다가 돼요. 그렇죠? 네. 얘들이 오면 얘네 두 개가 오면 얘가 손상당하잖아요. 그런데 입묘가 안 됩니다. 이 사주는. 왜? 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입묘가 안 되는 이유는요. 인성이 옆에 있잖아요. 인성이 받쳐주고 있죠. 그리고 인성이 없더라도요. 입묘가 돼요라고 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이 세력이 커요. 네, 세력이 크다. 네, 근데 세력이 크다라는 거는 관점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손상당하면 얘도 같이 손상당하잖아요. 같은 축축이들이니까. 네, 그래서 인성이 옆에 12운성의 장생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입묘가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입묘에 있어서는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좀 개고로 보죠. 개고. 여러분, 우리가 개고라는 건 지지토라 그랬죠. 축, 축진. 얘들은 뭘 개고해요? 자, 축토는 개고하면 뭐가 돼요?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여러분. 축토는 개고가 된다라는 건 뭘 갖고 있는 거예요, 창고에. 뭘 갖고 있어요? 여러분, 지지토는요. 지장간의 중기가 음으로서 가장 작게 넣어놓은 거. 이게 창고에 넣어놓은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묘와 같이 손상이 있을 때 마찬가지예요. 얘들이겠죠. 축토는 손상이 되면 술토와 미토가 오면 손상이 되니까 얘들이 개고할 수 있을 거고, 얘들. 예, 진토는 술토가 오면 개고가 되겠죠. 예, 개고의 조건이라는 것이 이렇게 얘네들이 온전한 상태여야 돼요. 창고가 깨져 있으면 안 돼요. 온전한 상태에서 지장간의 중기가 개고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언제? 운에서 얘들을 깨줄 때, 창고를 건드려줄 때. 예. 그럼 얘네들은 천간이잖아요. 지장간은 천간이에요. 얘들이 이제 천간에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개고의 조건은 얘네들이 뭐예요, 여러분? 없어야 돼요. 없어야. 있으면 개고가 안 돼요. 근데 금은 기토 기준에서 식상이죠. 뭐예요, 얘는? 식신, 계수는 편재, 다 개고가 가능하죠. 그러면은 무식상, 무재성 사주가 어떠한 때를 만나면 개고로서 식신과 재성을, 편재를 쓸 수 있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신금이 개고되면 천간으로 올라오죠. 천간으로 신금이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을신충하죠. 그죠? 충이에요, 충. 그러면 이 편관은 일시적으로 굉장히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편관은 고립되어 있는 거라서 크게 의미부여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문제는 얘예요. 진토가 술토를 만나서 진술, 충해서 개고되면 계수가 올라오잖아요. 계수가. 계수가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무계합하죠. 무계합. 개고된 것이 천간으로 올라가서 합을 하면요. 얘는요. 합거예요. 합거. 지워요. 그냥 합거면. 예. 안 좋은 거예요. 얘. 근데 겁재 하나 없다고, 천간에 겁재 하나 없다고 이 사주가 막 휘청이진 않겠죠. 안 그래도 굉장히 신강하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술토가 오는 시기에는 조심해야겠죠. 뭘 조심해요? 겁재에 대한 거. 예. 그러니까 이 사주는요, 여러분. 입묘는 되지 않으나 묘지에, 내가 일간이 묘지라는 건 내가 조금 약해라는 것과 개고가 됐을 때에 편관이 깨질 수 있고 무토가 합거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어요. 근데 이 얘기들은 지금 거진 다 비겁에 대한 얘기죠. 비겁이 불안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비단 지금은 토 비겁에 대한 얘기지만 토 식상이 많다라고 해도 그 식상은 좀 불안정한 식상인 거예요. 그나마 가장 안정적인 게 진토입니다, 여러분. 지지토에서. 왜? 형살에서 자유로우니까요. 축술미 형살에서 자유로워서. 자, 그렇다는 건 비겁이 토고 묘지에 있고 입묘와 개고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불안정하다. 이거 뭐예요? 얘가 불안정하다라는 거예요. 불안정. 얘가 불안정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 비겁이 이렇게 많으면 동업도 가능하지만요. 그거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 드리는 거예요. 동업하지 마세요. 동업.
동업을 하는 그 대상은요, 나와 비겁의 관계죠. 수평관계, 어깨를 나란히 하는 관계. 그런데 불안정하니까요. 그냥 이 비겁의 에너지를요, 내 스스로 내가 쓰는 게 좋아요. 네, 나의 자아로서, 나의 어떤 효능감으로서 쓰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신소미님께서 아우 내 남자 결혼할 마음이 있는데 어때요? 네, 재미있는 사주, 어려운 사주고요. 또 나아가서 중년에 뭐 재산 탕진하고 망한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신미대운으로 보여져요. 그것 좀 한번 보죠. 신미대운이면은 어떻게 돼요? 그 말씀드렸잖아요. 지지토가 또 오죠. 얘 깨지잖아요. 일지 월지가. 그쵸? 관도 깨져요. 얘와 병신 합도하죠. 신금이 오면 변화가 되게 크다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51대운인가 52대운이에요. 52대운. 과거에 사주세요 컨텐츠에도 있었지만요. 60세가 포함된 대운요. 반드시 월지가 깨져요. 누구나 다. 여러분들 보통 5대운, 6대운을 보시면요. 반드시 월지가 깨집니다. 예. 이거 사주 구조상 어쩔 수가 없어요. 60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환갑하죠. 예. 한 바퀴 돌았죠. 60갑자 한 바퀴 돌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후반전 이제 준비해야 되는 시기 이렇게 보셔도 좋고요. 예. 그리고 월지가 깨졌다라는 건 뭐예요? 내 환경적 변화. 근데 여러분 되게 재밌는 것은 일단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지토는요, 충을 해도요, 토의 그 근본적인 그 성격은 안 버립니다. 왜냐면 보세요. 미토와 축토를 놓고 보면은 충미충하죠. 얘는 자 미토가 정을기죠. 얘는 계신기. 지장간끼리도 충을 하거든요. 정계충, 을신충. 근데 기토는 그대로 있죠. 기토라라는 것은요, 이 토의 정체성이에요. 미토가 음토인 이유는 지장간 정기가 기토, 음토기 때문이거든요. 정체성은 안 버려요, 지지토들은. 그래서 비견 그 자체로 쓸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순수한 비견이에요. 오히려. 얘네들의 깨져 있는. 예, 그래서 비견적인 부분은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뭐 이때 뭐 망한다 막 이렇게 볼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뭐 재산을 탕진한다? 여러분, 재산을 탕진할 수가 없어요. 왜? 재가 없어요, 사주에. 재성이 없잖아요. 식재가 없는 사주예요. 예. 그리고 오히려 충이다라고 한다면 말씀드렸죠. 식신이 개고하는 거예요. 식신이 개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오히려 술토가 올 때 유심히 보는 게 나아요. 얘는 형살을 만들고 계수가 개고돼서 합거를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술터가 올 때 어떤 변화, 강제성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 그리고 무당분께서 단명한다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무당분의 의견은 제가 관여할 수 없어요. 왜냐면은 그건 신과의 어떤 관계잖아요. 제가 뭐 학문적 관계가 아니라, 예, 글쎄요. 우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사람의 명을 논한다라고 하거든요. 언제 죽어요? 언제 다시 살아나나요? 뭐 주관자시래 했는데 여러분 사주로요 명을 논하는 건요 안 돼요. 예? 그러면 안 돼요. 무슨 명을 논합니까? 그리고 정말 이런 의문이 있었어요. 옛날부터. 저도 무당분들이랑 상담도 몇 번이나 해봤는데 지금 항상 물어보는 것들이 좀 몇 개 있어요. 모시는 신분들은 다 좋은 분들이에요를 물어봐요. 신점은 뭐예요? 신의 어떠한 능력으로서 내담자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한테 단명한다 그러면 전 잘 모르겠지만 그 신은 못된 신 같아요. 예. 단명하면 그렇지 않을 수 있는 방법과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컨설팅이 필요한데 단명한다? 그런 상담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제가 뭐 잘은 모르겠지만 무당분들 당연히 활인업이라고 보는데, 그리고 50대에 깡통 차고 뭐 쫄딱 망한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사실 그거 알 수 없습니다. 예. 그 논리가 왜 안 맞냐면요. 연어를 이 시라고 했을 때요. 이 시는요, 2시간 간격이잖아요. 2시간. 자시 이러면 자시도 2시간이고 축시도 이 축시의 범주가 2시간이라고요. 그러면 같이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랑 똑같은 삶을 사냐고요? 똑같이 삶 안 살아요, 여러분. 삼성의 이재용 대장님이 계세요. 이재용 대빵 회장님이죠, 회장. 이재용 회장. 이재용 회장과 똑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면 똑같이 회장하냐고요? 아니잖아요. 그건 뭐냐면요. 운명은 정해졌어요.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태어난 날을 못 바꾸니까 이건 정해졌다고요. 이로 인해서 대운과 세운도 정해졌죠. 그건 정해진 거예요. 근데 그걸 갖고 어떻게 살 거야는 각각의 사람마다 달라요. 운명 결정론이 아니라 운명은 정해졌어. 너의 장점은 뭐야? 토의 비겁이 강해. 자아, 현실, 추진력, 자기 효능감, 직접 경험에 대한 것이 강해. 인성의 생조도 받으니까 적절히 남의 얘기도 좀 듣고 간접 경험도 할 수 있고 편관적인 기질에서 좀 불안정할 거야. 이러한 것들은 같아요. 같은 사주가 있어도. 근데 이걸 갖고 어떻게 살아갈 거야? 그거는 자기 결정권이에요. 그리고 내가 태어난 지역, 환경, 부모님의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언제 망할 거야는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소민님 걱정하지 마세요. 망할지 안 망할지 어떻게 합니까? 예? 그걸 알 정도면은 신의 영역이에요. 신의 영역. 여러분, 사람이 만든 학문이고요. 사람이 자연과 함께한다라는 관점에서 만들어진 게 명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슬슬 외투 꺼내시죠. 왜 꺼내요? 알잖아요. 우린 경험상 이제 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하면 좀 쌀쌀해져. 그쵸? 그 정도 선이에요. 이 점술로 보지 않잖아요. 명리를. 갑자기 화가 좀 많이 났죠. 예. 이놈의 업계에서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안 좋은 얘기는요, 그냥 흘려 들으세요. 어쨌든 술토 걸 땐 좀 주의하자. 예, 강제성, 형살은 강제성이니까. 예, 좋아요. 해서 요 정도로 우리가 얘기를 쭉 한번 나눠봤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엔잡러래요. 엔잡러. 여러분 엔잡러 뭔지 아세요? 엔잡러? 네, 엔잡. 네. 직업이 많아. 한 개가 아니야가 엔잡러잖아요. 엔잡러. 그죠? 첫 번째 직업은 선물에 투자하신대요. 안전하대요. 네, 두 번째는 유통 쪽을 하신다고 하고요. 세 번째는 뭐야? 누수일. 이렇게 세 가지 일을 하신대요. 여러분, 무재사주가요, 선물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무재사주가. 돼요. 언제 돼요? 재성이 나를 도와줄 때, 운에서 일시적으로 재성이 들어오면 일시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예. 지금 들어옵니까? 지금 기사대운이거든요. 기사대운 안 들어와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건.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재가 없을 때 비겁이 강하신 분들이 뭔가를 하는 것은요, 투자 쪽은 진짜 불리해집니다. 왜냐면 정확한 목표 의식이나 정확한 현실감이 좀 떨어진 상태에서 내 의지껏 들어가기 때문에 뭐 선물이 됐던 주식이 됐던 코인이 됐던 이런 것들은 좀 불리하다 의견 드려요. 예. 근데 이런 건 가능해요. 인성이 그래도 장생으로 좀 단단하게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인성의 시기잖아요. 예. 을사병오 정미. 충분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소규모로 하고 안정적으로 한다라면 가능하겠어요. 근데 이거 안정적이지가 않죠, 얘는. 물론 제가 잘 몰라요, 투자 쪽은. 예. 저는 카드도 안 써요. 체크카드만 쓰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런 교육으로 받아서 그래요, 제가. 예. 카드는 빚이야 <laughs> 이렇게 배웠어요, 부모님한테. 예. 이제 40주를 넘어가니까 아, 카드를 써야 되는구나. 왜? 신용점수가 <laughs> 점점 떨어집니다, 여러분. 체크카드만 쓰니까. 여담이고요. 잘 몰라요. 근데 어쨌든 안전하다? 여러분 안전하다는 어디에 붙일 수 있어요? 적금에 붙이는 거예요. 적금. 그쵸? S&P 500 이런데 되게 안전한 거. 그 정도로 과연 안전한가? 그걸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유통은 어때요? 유통은 누가 해요? 십성에서.
금기운이 하죠. 기토에게 금기운이 뭐예요? 식상이잖아요. 식상. 식상 중에서도 상관이 하는 게 유통이에요. 근데 무식상 사주죠. 일단 보류. 누수일. 이게 적합해요. 여러분, 누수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전문적으로 내가 직접 뛰어들어서 하는 일이죠. 비겁이 하기 너무 좋은 일이에요. 비겁이 하기. 내 에너지 써야 된댔잖아요. 내 에너지를. 어떤 전문적인 일적으로 배워서 몸으로 할 수 있다. 굉장히 좋아요. 누수일. 예. 제가 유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것은 이분은 대운이 앞으로 향후 40년 동안 천간지지로 금이 들어와요. 그 얘기는 식상이 들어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좀 쥐어지고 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우선 지금은 요거 두 개 요렇게 보시면 좋을 거고, 요거는 조금 부정적이다. 예. 아마 얘가 안정적이라도 해도 우리가 돈 100만 원 넣어놨다가 잃어도 굉장히 자다 벌떡벌떡 일어나잖아요. 예. 예. 그런 리스크를 좀 안 지셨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드려요. 또 비겁이 강하다는 건 이런 거예요. 야, 너도 해? 나도 해? 그럼. 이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신중함에 있어서 좀 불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뭐랄까요? 좀 신중하게 고려하셨으면 좋겠고, 누수일 굉장히 좋고요. 유통 쪽 대운에서 식상이 쭉 들어오니까 쥐어지고 가자. 이렇게 의견을 좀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해서 이렇게 우리 소미님, 실제로는 김장민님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아이디예요, 아이디. 예. 예, 소미님의 이제 결혼의 대상인 남자분의 사주를 갖고 함께 나눠봤어요. 여러분, 사주라는 것은 태어난 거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저도 예, 원빈 얼굴로 태어나고 싶었어요. 예, 근데 이렇게 태어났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사주 갖고 어떻게 내가 잘 활용해서 어떤 계획으로서 삶을 영위할까? 이렇게 도구로 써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사주 보고요. 단명할 사주니 뭐가 망할 사주니 이렇게 간다는 건요. 너는 태어날 때부터 낙인이야. 너는 안 될 놈이야. 이렇게 낙인 찍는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네. 어디서든 그렇게 사주 보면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사람이에요. 신이 아니고. 자연과 함께 더불어서 이 사람이 이러한 기질로 태어났으니 유불리를 논해주고 그것에 응원해주고 불리한 거, 술토와 같은 불리한 거가 있을 때는 우리가 좀 조심하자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누는 게 좀 더 바람직하고 현명한 게 아닐까라는 의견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소미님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남성분의 사주 함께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주 풀이보다 이러이런 구조를 보는 거고 이런 건 어떻게 보는가. 예, 오늘은 뭐예요? 입묘와 개고가 좀 특징인 사주가 되겠죠. 네, 좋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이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